처음에는 기이했습니다. 많은 중독자들이 서로 모여서 자신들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 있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몇 년 동안이나 술을 마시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십삼 년 가을, 저희 가족은 오랜만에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아침부터 불안하고 초조했습니다. 딱 한 병만 마시면 괜찮아질 것 같았습니다. 식사를 하러 들어간 후 전 아내에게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했고 그 길로 뛰어서 편의점에서 소주 한 병을 급하게 들이키고 들어왔습니다. 저와 술의 게임은 이미 그 상태에서 끝나 있었습니다. 저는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 중에 중간에 몰래 술을 마셨고 자신을 통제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는 낌새가 이상한 것을 눈치채고 귀가하자고 했지만 저는 아내와 아들과 함께 버스를 타는 척하면서 타지 않았습니다. 핸드폰의 전원을 꺼둔 채 서울을 배회하며 술을 마셨습니다. 정신이 없는 채로 아마도 버스를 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내려서 그곳에서 또 술을 마시고 길에서 쓰러졌습니다. 분명히 그때 저는 거리에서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신께서는 그때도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어떤 분께서 나를 깨우셨고 무려 차에 태워 데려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아내는 그저 무사히 집에 들어와서 다행이라고 해주었습니다. 정말로 의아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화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 아내의 마음을 전혀 몰랐었습니다. 나중에 들었지만 아내는 그때 제가 정말로 죽음을 선택할까봐 무서워서 그랬다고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또 만취했습니다. 아내는 저와 살 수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무릎을 꿇고 아내에게 한 번만 기회를 달라고 울며 용서를 빌었습니다. 진심으로 다시는 술에 취하지 않겠다고 아내에게 약속했습니다. 이십삼 년 겨울, 저는 완전히 망가져 있었습니다. 술을 끊고 싶었지만 멈추어지지 않았습니다. 숙취로 인하여 속이 뒤집어진 어느 날 밤, 저는 아내와 아들 앞에서 거품을 물고 쓰러졌습니다. 알코올성 경련 발작, 즉 간질이었습니다. 몸은 완전히 굳어 있었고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아내와 아들은 거품을 물로 온몸이 뒤틀린 채 쓰러져 떨고 있는 저를 보고 너무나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저는 응급실에 실려갔고 의사에게 더 이상 술을 마시면 죽게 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며칠 후 저는 또다시 술을 마셨습니다. 어느 날 새벽 술 한 병을 마시고 저는 아내에게 술을 멈출 수 없다고 이야기했고 정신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정신병원에서 생활 동안 저는 처음에 술을 못 마시는 것을 안 마시고 있는 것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병원에 재입원하는 환우들을 보면서 그 생각이 착각이며 망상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나중에 외부 외출도 가능해졌고 주말 외박이 가능한 병동으로 옮겨가면서 저는 에이에이라는 단주 모임에 참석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기이했습니다. 많은 중독자들이 서로 모여서 자신들의 경험을 이야기하고 있, 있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몇 년 동안이나 술을 마시지 않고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술을 멈출 수 있는가라는 의문은 여기서 사라졌습니다. 실제로 모임의 멤버들은 저에게 단주 메시지 그 자체였습니다. 퇴원에 대한 두려움이 아직도 남아있었던 어느 날, 저는 심한 육체적 고통으로 정신병원에서 대학병원으로 응급 이동되었습니다. 응급 입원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두 병원의 중복 입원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렇게 어쩔 수 없이 저는 정신병원에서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수술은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날 모임의 멤버에게 전화가 왔고 정신병원에서의 퇴원 이후 첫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술을 마시지 않고 있습니다. 모임 생활 처음에 아내는 제가 매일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건강에 해가 될까 염려했고 경제적인 사정 때문에 빨리 직장에 복귀하는 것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현명한 아내는 제가 술을 멈추고 있는 것이 모임 덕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모임 다니는 것을 지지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가족에게는 서서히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내는 많이 웃게 되었고 아들은 밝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축복은 제가 가족과 함께 대화하고 식사하고 웃는다는 것입니다. 저의 알코올 중독으로 가정을 파괴 직전까지 몰고 가기까지는 그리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무너진 우리 가족이 다시 설 수 있는 기회를 선물로 받았습니다.